사격이란 이런 것이다.
야, 오늘 직원 다 불러오라 그래. 지금 다 와봐. 다, 다 오라 그래. 빨리.
아, 지금 이러고 있, 이러면 안 끝나요. 이리 올라와. 어, 여기 지금 박 대리 왔습니다.
와, 어? 어, 어, 어.
아, 아 그리고 잠시만요.
아, 어, 어,
어, 박보검이다.
지금
아, 너무 잘생겼어.
보건,
어머, 차대 차은우 대리.
어,
너무 업무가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또 <laughs> 올라가요, 빨리.
아, 아, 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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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
아우, 예.
그래, 빨리 들어.
잘생겼어.
근데 왜 우리 우리 회사에 있는 여직원이 우리 애순이 하나밖에 없어?
아, 아 맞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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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얼마 전에 해외에서 파견된 제니라고. 제,
젠?
제니?
잠시만요. 어, 제니 저기 있네요.
제니 어디 있어?
어, 네, 저 제니.
제니 왔어?
네, 제니님 <laughs> 이리 오세요.
아, 너무 이뻐.
아, 여기 너무 지금 핫하시거든요.
어, 어, 제니 빨리 오라 그래.
오, 네. 저 안 올라가시면 안 끝나요.
내가 제니, 제니, 애순이 다 애정하는 거 알지?
예. 아, 일로 오세요. 아니, 이분이 제니입니다. 예. <laughs> 아, 네, 알죠.
어?
어, 귀하게 저희가 모셨.
애순이, 제니 다 올라와봐.
<laughs> 네네.
올라 다 그래. 와봐, 와봐.
글로벌하지요?
어, 어. 하이, 나 참.
<laughs> 예.
와, 다 모였어?
<laughs> 네.
잠깐만, 우리.